안녕하세요. 3분 뉴스입니다. 오늘 우리는 2025년 5월 최근 가톨릭 교회를 이끌어갈 새로운 교황이 선출된 역사적인 순간을 자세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66대 교황 프란치스코의 서거 이후 전 세계의 이목이 바티칸으로 집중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 제267대 교황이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2025년 4월 21일 교황 프란치스코가 향년 88세로 서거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서거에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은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후 가톨릭 교회의 규정에 따라 교황청은 장례 절차를 진행하는 동시에 80세 미만의 추기경들에게 새 교황 선출을 위한 콘클라베 참석을 통보했습니다. 이번 콘클라베에는 전 세계 71개국에서 135명의 추기경이 소집되었으나 건강상의 이유 등으로 2명의 추기경이 불참하여 총 133명의 추기경이 교황 선출에 참여했습니다. 이는 1975년 요한 바오로 2세가 선거인단 숫자를 120명으로 제한한 이후 교황 선거인단 수가 가장 많은 콘클라베였습니다. 콘클라베는 5월 7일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교황 선출 미사를 시작으로 공식적인 막을 올렸습니다. 추기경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외부와의 모든 연락이 차단된 시스티나 성당으로 이동하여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투표를 준비했습니다. 콘클라베 첫날 오후부터 시작된 교황 선출 투표는 철저한 보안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추기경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를 적은 투표용지를 비밀리에 투표함에 넣었고 투표 결과는 매 투표 후 확인되었지만 첫날에는 새 교황 선출을 알리는 흰 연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교황으로 선출되기 위해서는 전체 투표수의 3분의 2, 즉 89표 이상의 지지를 얻어야 합니다. 과거의 콘클라베와 비교했을 때 이번 콘클라베의 선거인단 수는 매우 많았기 때문에 3분의 2 득표를 얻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콘클라베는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콘클라베 이튿날인 5월 8일 저녁 마침내 시스티나 성당 굴뚝에서 흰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이는 새 교황이 선출되었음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성 베드로 광장에 모여 숨죽여 기다리던 수많은 신자들은 환호와 박수로 새 교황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흰 연기가 올라온 후 수석 추기경인 조반니 바티스타레 추기경은 성 베드로 대성당 중앙 발코니에 올라 하베무스 파팜, 우리는 교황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라고 외치며 새 교황의 탄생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새 교황은 미국의 로버트 프랜시스 프레보스트 추기경으로 교황명은 레오 14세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는 가톨릭 교회 역사상 최초의 미국인 교황 탄생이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갖습니다. 교황 레오 14세는 발코니에 올라 처음으로 전 세계 신자들에게 인사하며 평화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는 교회가 세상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전임 교황 프란치스코의 정신을 이어받아 가톨릭 교회의 화합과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교황 레오 14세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만큼 가톨릭 교회의 보편성을 더욱 강화하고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해답을 제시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교회 내의 일치와 쇄신, 그리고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봉사 등 앞으로 그가 이끌어갈 가톨릭 교회의 행보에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